전동킥보드 운전자 보험이 나왔다고요? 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진짜 도움되는 보험 이야기 정보톡티비입니다. 지난번 전동킥보드에 관한 제도 변경으로 안내드렸을 때 관련 보험이 아직 미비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나왔네요. 조금 일찍 알았더라면 한꺼번에 준비했을 텐데 덕분에 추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운전자 보험의 주요 삼 단 보장인 교통사고 처리 지원비, 벌금, 변호사 비용 담보 중에서 교통사고 처리 지원비에 해당하는 퍼스널모빌리티 사고 처리 지원금이 탑재되어 있고 기타 피엠 운전자를 위한 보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D사와 H사가 판매를 시작했는데 비교해보니 H사의 퍼스널 모빌리티 플랜이 보장도 다양하고 가격도 월등히 저렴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H사의 퍼스널 모빌리티 플랜은 십팔 세부터 팔십 세까지 가입이 가능합니다. 현재는 십삼 세도 전동 킥보드 운전이 가능하죠. 이천이십일 년 사월부터는 십육 세부터 운전이 가능한데요. 전동킥보드 운전자 보험 가입은 십팔 세부터 가입이 가능하네요. 운전자 보험이어서 자동차 운전면허 취득 가능한 나이로 설정이 된 것 같습니다. 보험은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사유를 자세히 확인해야 하는데요. 고의사고 당연히 안되고, 자동차 운전보험과 마찬가지로 뺑소니, 음주, 무면허 보장 안됩니다. 또 영업 목적이거나 경기용이나 경기를 위한 연습용 또는 시험용으로 운전하던 중에 사고도 보장하지 않습니다. 또한 가입 전 고지 의무와 가입 후 통지 의무 또한 중요 사항인 거 알고 계시죠? 먼저 전동킥보드 운전자 보험의 핵심인 퍼스널모빌리티 사고 처리 지원금은 피엠 운전 중 사고로 타인에게 상해를 입힌 경우 매 사고마다 피해자 각각에 대하여 지급한 형사합의금을 한도별로 지급합니다. 사망사고와 중상해 부상 시에는 가입금액 삼천만 원 한도로 실손 지급합니다. 여기서 중상해라 함은 사람의 신체를 상해하여 생명에 대한 위험을 발생하게 한 경우, 불구 또는 불치, 난치의 질병에 이르게 한 경우를 말합니다. 이 경우 형법에 따라 중상해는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 징역, 업무상 과실 또는 중대한 과실의 경우는 오 년 이하의 금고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져 형사상 책임이 발생하는데, 형사합의하면 감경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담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중대법규 위반 교통사고로 피해자가 육 주 이상 칠십 일 미만 진단을 받았을 때 천만 원, 십 주 이상 이십 주 미만은 이천만 원, 이십 주 이상은 삼천만 원 한도로 실손 지급합니다. 여기서 중대법규 위반 교통사고라 함은 십이 대 중과실에서 무면허 음주를 제외한 십 대 중과실 사고를 말하며 단계별로 지급됩니다. 자동차 사고 부상 보장 특약은 부상 급수별로 지급이 되는데 일 급이 뇌손상, 심장파열, 사지마비 등의 매우 심각한 경우이고 십사 등급이 경미한 정도를 나타내는데요. 십이 등급에서 십사 등급은 주로 타박상이나 단순 염좌 등이 해당되어 오십만 원이 지급됩니다. 사고 났을 때 혹시 몰라 병원에 가서 의사에게 확인만 받아도 십사 등급은 무조건 나오거든요. 잠시 후 설계 예시를 보여드리겠지만 사십 세 남자 여자 대략 만 원 수준입니다. 퍼스널모빌리티 운전 중 사고 부상 특약은 운전 중 사고로 상해 등급을 받은 경우 일 급은 오백만 원, 십 급은 십만 원으로 등급에 따라 지급됩니다. 십 등급은 안면부 열상이나 회전근개 파열, 골절 및 탈구 등에 해당하는 정도이며 마찬가지로 자동차 사고 부상 보장과 겹쳐지는 일에서 십 등급은 정액 보상되어 중복 지급해드립니다. 자동차 보험은 진단주수로 보험금이 지급되고 운전자 보험은 보상 등급으로 보험금이 지급되는 거 알고 계시죠? 운전자 보험인데도 진단주수에 의해 보험금을 지급하는 신담보가 생겼습니다. 퍼스널모빌리티 운전 중 상해 진단 특약은 피엠 운전 중 사고로 육 주 이상 최초 진단을 받았다면 십만 원, 십 주 이상이라면 오십만 원, 이십 주 이상이라면 백만 원의 진단금도 지급됩니다. 진단주수의 병증이 부상 등급에서 정한 내용이라면 정액으로 중복 보상해드립니다. 퍼스널모빌리티 운전 중 상해 사망 후유장해 특약은 피보험자가 피엠 운전 중 상해로 사망했다면 천만 원을 지급하고 후유장해가 발생했다면 가입금액의 후유장해 지급률을 곱한 금액을 지급합니다. 예를 들어 오십 퍼센트 후유장해가 생겼다면 천만 원 곱하기 오십 퍼센트인 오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피엠 운전 중 상해로 팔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해가 생겼다면 천만 원이 지급이 되는데 정액 지급이므로 퍼스널모빌리티 운전 중 상해 사망 후유장해에 더하여 중복으로 지급해드립니다. 피엠 운전 중 골절이 생겨 수술하게 되었다면 한 사고당 매번 십만 원을 지급해드리고 골절로 인한 급여 재활 치료 시 하루 한 번 연간 십 회에 한하여 보장해드리는데요. 간헐적 견인치료나 전기자극치료, 신경자극치료 등의 재활치료에 만 원을 통원비처럼 사용하면 되겠고요. 골절로 부목치료를 받았다면 정액으로 삼십만 원 지급해드립니다. 사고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로 진단 확정되었다면 연간 일 회에 한하여 십만 원도 지급해드립니다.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는 남성보다 여성에게 더 많고 이천십오 년 칠천이백육십팔 명이었던 것이 매년 십 퍼센트 정도가 증가하여 이천십구 년에는 만 오백칠십 명으로 늘었다니 참고하세요. 특이한 특약이 퍼스널모빌리티 플랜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특정 감염병 이 입원 일당 보장 특약입니다. 특정 감염병의 치료를 받은 경우 삼십 일 한도로 입원 일당 만 원을 지급해드립니다. 아니, 운전자 보험에 웬 특정 감염병 보장이 들어있나 싶기도 합니다만 약관을 보니 코로나 바이러스 질환을 포함해 급성호흡 증후군 등을 포함한 법정 전염병 등이 보상이 됩니다. 운전자 보험에는 나에게 없는 보장을 추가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아마도 시대적 상황을 적용한 플랜인가 보네요. 이렇게 많은 보장을 해드리는데 이십 년 납 이십 년 만기로 되어 있지만 삼 년 갱신입니다. 보험료는 사십 세 남자 만 육천칠백삼십구 원, 사십 세 여자는 만 천팔십삼 원입니다. 위험천만한 전동킥보드 사고를 보장해주는데 그리 부담스러운 금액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하루 천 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준비할 수 있고요. 모바일로 간단하게 청약 가능하기 때문에 필요한 분들은 연락주세요. 지난번 전동킥보드 사고 위험에 대해 전해드릴 때 대안이 없어서 아쉬웠는데 오늘은 깔끔하게 대안을 드려서 저도 마음이 놓입니다. 부모 마음 같아서는 전동킥보드 못하게 해야겠지만 어쩔 수 없다면 혹은 사회초년생 자녀들을 둔 부모님들은 어차피 준비해야 할 운전자 보험에 몇 가지 특약을 추가하여 준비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네요. 출퇴근용으로 자가용 전동 킥보드를 타는 분들도 하루 팔백 원으로 내 삶을 보호해 주세요. 궁금하시거나 가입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남겨주세요. 연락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세상을 위하여 고고고!